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신동아방송 뉴스 서효경입니다. 진주시는 2021년 국화작품 전시회에 국화 토종농산물 전시작품을 주요 도심 9개소에 분산 배치해 선보인다고 밝혔습니다. 시는 코로나19 확산 방지를 위해 시 직영 국화 재배장에서 키운 다륜작, 모양작 등 7만여 점의 국화작품과 토종농산물 농촌풍경 작품을 권역별로 9개소에 분산 전시합니다. 특히 종합경기장 전시장에서는 전시기간 중 매일 오후 2시 토종종자 나눔 행사도 실시합니다. 문산IC, 서진주IC 회전교차로 등 2개소는 시민들의 안전을 위해 차량 안에서 드라이브스루로 감상할 수 있도록 배치했습니다. 나머지 7개소에는 마스크 착용, 거리두기 등 방역수칙을 철저히 준수하면서 관람해야 합니다.